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되어지지 아니하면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자꾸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분쟁의 처소로 인해서 모든 관계가 자꾸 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땅과 전 세계는 우상이 급증합니다. 그 우상을 여러분이 만들고 그 우상에 절을 하게 되면 정신 문제가 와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그 수많은 과학이 발달되어지고 지식의 수준이 높아지는데도 정신병의 원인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인간을 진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단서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정신 문제가 급증해서 각종 우울증으로 시달리고 범죄가 급증하기 시작하고 굉장히 폭력이 난무하고 이렇게 지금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인간에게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교인들은 지금 굉장히 감소합니다. 얼마만큼 성도들이 방황을 하느냐. 교회를 인정을 안 해요. 전혀. 예배 자체를 싫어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내 이름을 기억하고 내 이름을 기념하고 예배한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네게 강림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예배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 하나님의 영은 강림하지 않지요. 그래서 성도들은 응답이 없는데 전혀 이것을 목회자들이나 교역자들이 감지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문제만 오면 기도원 가봐서 금식 좀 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니까요. 하나님의 진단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했느냐? 인생에 방황이 오면, 인생에 고난이 오면, 인생에 실패가 오면, 인생에 저주가 오면 어떻게 빠져나오는 길이 있냐? 그러니 교회가 돌을 맞는 거예요. 지금 나 자신에게도 답이 없었으니까 사람 하나를 못 살리는 거예요. 나도 못 살리고 나를 만나는 사람도 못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전혀 복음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되는 건 없는 거예요 또. 그러니 민족을 살릴 수도 있냐, 나를 살릴 수도 있느냐, 우리 가문을 살릴 수도 있느냐. 나를 바라보면 하나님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 세계복음화는 꿈도 못 꾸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내 인생은 망가졌던 거예요. 완전 하나님의 말씀하고 다 틀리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은 전부 다 내가 지키려고 몸부림을 쳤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은 안 믿은 거예요. 내가 율법에 묶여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몸부림을 쳐야 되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신비주의가 나와버린 거예요. 신비주의의 한계가 오니까 인본주의를 써서 쇼를 하는 거예요. 쇼를. 그러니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완전 내가 거기에 묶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내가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운명에 꽉 묶여 불신자하고 똑같이 살아갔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 이름을 기념하고 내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를 하는 자에게는 내가 강림하여 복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이 축복을 어떤 사람이 받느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구나. 이거 아는 사람에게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다. 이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옛날에는 내가. 이 유일성이 안 되니까 자꾸만 사단의 통제하에 내 육신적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망하게 된 거예요. 오늘부터 육신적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했던 모든 생명들이 오늘 여기 있다면 오늘 완전 운명을 바꾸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구약과 신약의 주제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요. 창세기 삼 장 사건의 문제가 빠졌었을 때, 인간의 근본 문제 속에 원죄로 묶여 있었을 때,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단에게 드디어 올무에 묶여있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무엇을 주셨느냐? 그리스도를 주신 거예요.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숨겨놓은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라고 가짜들이 알지 못하도록. 오늘날 교권을 장악하고 교회를 우상화해서 종교인을 만들어내는 그 지도자들에게 숨겨놓으려고 자기의 유익과 동기를 추구하며 우상화하는 그 거짓된 거짓 종교자들을 무너뜨리려고 숨겨놓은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라고. 그 여자의 후손이 바로 무슨 일을 해야만 인생은 살게 되냐? 여자의 후손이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분열로 분쟁의 처소로 일으키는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야 인간은 살 수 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이걸 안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그 권세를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를 마귀가 들여다보고 있다고 돼 있어요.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그래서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용하지 않았던 가인은 신앙생활하고 실패하고, 아벨은 권세를 사용하지 아니함으로 돌에 맞아 죽고, 이 비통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게 창세기 사 장 사건이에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비밀을 믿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사람 만날 때는 눈이 번쩍번쩍 뜨이지고 그리스도라는 말을 들을 때 눈이 감긴다. 이게 영적 문제예요. 사람을 만나서 돈을 버는 데는 설명을 잘하는데 그리스도를 듣는 데 있어서 피곤하다. 영적 문제예요. 이건 틀림없이 노예예요, 지금. 노예의 근성은 뭐냐? 빵 하나 생각하는 거예요, 빵. 먹는 문제. 자꾸만 육신의 일을 자꾸 도모하는 거예요. 육의 일만. 이게 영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전락했던 거예요. 모세가 팔십 년 동안 몸부림을 쳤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을 못해요. 그가 언약을 소유했고 사명도 깨달았고 레위인 족속 중에 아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풀어보려고 했고 신앙생활을 해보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살인자로 낙인이 찍혀서 광야 인생을 살아야 됐고, 처절하게 가난의 저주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미디안 광야에서 처가살이를 해야 되는 인생을 살아야 됐고, 결국 그는 마른 지팡이 하나밖에 소유하지 못한 팔십의 인생 앞에 무너진 거예요. 오늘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라는 이 엄청난 하나님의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기념하라고 주신 그 이름을 소유하고 그 이름으로 예배할 때 여러분의 영혼이 기뻐하고 기도 속에 감사 속에 깨어있을 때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정말 모든 문제가 다 풀려야 돼요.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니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중풍병자가 거르고 그 개인에게 기쁨이 있었더라. 완전 회복받아야 돼요, 예배. 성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도행전 팔 장에 그리스도를 계속 말을 했고 그 말을 들었더니 붙었던 더러운 영들이 떨어져 나갔다고 돼 있어요. 이게 떨어져 나가야 돼. 흑암이. 흑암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 속에서 응답을 받아버리면요, 그리스도를 버리고 도망간다니까. 그게 아홉 명의 문둥병자들이. 자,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물이라는 그리스도를 모세가 소유하니까 열 가지를 섬겼던 우상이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의 손에서 그 누구도 빠져나올 수 없다고 한탄과 고통과 좌절과 낙심의 절망 속에 그들의 간구가 그들의 고통이 하늘에 사무쳤는데도 불구하고 빠져나올 수 없었는데 바로의 손에서 빠져나와 인간의 힘으로는 홍해를 건널 수 없었는데 하나님의 기적의 문이 열렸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물, 유월절날 어린 양의 피를 각 개인에게 적용한 사람에게는 모든 죽음의 저주가 떠나갔습니다. 그리스도를 적용하는 사람, 진짜 여러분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를 또 잃어버리니까 포로로 다시 잡힌 거예요. 나라를 빼앗기고. 그때 이사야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 말을 한국 교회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그러니 교회가 심리학 밑에 있어요. 철학 밑에, 인본주의 신앙 밑에, 자연 철학 밑에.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온통 신론, 기독론, 성령론, 천사론으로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비밀도 알지 못한 채 뭔가 들기도 산기도를 다녀야 뭔가 하나님을 있는 것처럼. 그래서 성전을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그곳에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분위기로 끌고 가고 군중 심리로 끌고 가고 여론으로 끌고 가고 쇼로 끌고 가고, 그래서 감정만 건드려서 결국은 완전 실패자로, 낙오자로, 민족도 살릴 수 없고 자신도 살릴 수 없고 세계화는 도저히 꿈도 꿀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메시지가 뭡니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베드로에게 그래서 하나님은 복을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전부 다 엉뚱하게 하는 거예요. 신비주의 조금, 율법주의 조금, 인본주의 조금, 박애주의 조금, 전부 다 이렇게 나가고 있는 시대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거기에 주라는 퀴리오스라는 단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시고 오시겠다고 하신 메시아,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당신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이 말이요. 이걸 고백했더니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알게 했으니 이제는 너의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복음을 깨닫고 복음이 뭔지 알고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가 뭔지 안다면 문제가 오면 올수록 기뻐해야 됩니다. 이걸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문제만 오면 징징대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광채시요 하나님의 본체 형상이라. 능력으로 말씀을 지금 살아서 이루시는 분이시다. 그뿐입니까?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는 바로 죄를 사해 주시는, 죄를 정결케 하는 성결의 영이니라. 여러분의 의지로 깡다구로 믿는 것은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소유하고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하러 오셨느냐? 큰 구원을 이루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여러분 다 끝내버렸다니까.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끝냈다라는데 지만 안 믿어. 그 지가 안 믿게 되어지는 것이 누구냐 이놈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권세를 여러분이 사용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겉으로는 인정은 하나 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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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곳에 또아리를 틀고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 늘 비판하고 정죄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걱정한다고 하면서 비아냥거리고 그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심이라. 이거부터 여러분 안에 잠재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마귀부터 멸하라니까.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려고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이거부터 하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한평생 마귀에게 매여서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풀어주려 함이라. 여러분이 지금 뭐에 매여 있습니까? 돈에 매여 있습니까? 자녀에게 매여 있습니까? 가정에 매여 있습니까? 아니면 성공에 매여 있습니까? 권력에 매여 있습니까? 이거부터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출애굽은 뭐냐? 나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지 않는 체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미디안 광야 사십 년 동안 뺑뺑이를 돌린 거예요. 나를 부인하라고. 나를 부인하면 희망이 보이고 나를 부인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시작됩니다. 그걸 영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풀 한 포기도 없는 광야, 물 한 방울도 없는 광야에서 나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돌아버립니다. 성질 더러워져서. 우리를 여기까지 왜 데려왔느냐? 순간 이것만 보인다니까. 풀 한 포기도 없는 이곳이 어찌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냐? 왜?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니까. 정말 여러분, 시내산 앞에서 무엇이 보여야 되느냐? 희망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빽빽한 구름 속에서 늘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너는 두려워 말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래야 희망이 생기는 거라. 희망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인간관계가 더러워요. 희망이 없으니까 말꼬리만 잡고 사람을 죽이잖아요. 정말 사람을 살리는 우리 예수사랑 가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죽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니까. 하나님은 살리는 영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니까 너희들이 세계 속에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이라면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한다면 내가 이루리라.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 믿는다고 차라리 고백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돌판에다가 십 계명을 탁 써놓은 거예요. 일에서 오 계명까지는 나를 위하여, 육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겨놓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께서 친히 여기에 인생 전체가 걸려있다. 여기서 빠져나올 자가 있냐? 인간은 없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오시겠다고 하신 그 메시아를 해결하려고 보내시겠다. 이게 십 계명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일 점 일획의 율법을 나는 완성케 하러 온 자니라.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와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계명 속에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사망 권세 잡은 자를 무너뜨리는 능력이 있고, 죄 권세를 무너뜨리는 능력이 있고, 일평생 육신적인 거에 묶여서 종노릇하는 것들을 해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맛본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쟁쟁거리지 않았던 사람은 요단을 건넜고 여리고의 기적을 맛봤고 아이성의 기적을 맛봤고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나를 끝까지 움켜잡고 내 기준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야금야금 잡아 잡수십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우상을 섬기는 그게 종교예요. 내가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몸부림을 치는 게 종교예요. 여기서 빠져나온다라는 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 세상 것에 누가 크냐 변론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영접시켜주는 자, 운명이 바뀌어서 다른 사람의 운명을 바꿔주는 사람을 하나님이 큰 자로 여기는 것이더라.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 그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하고 네가 지금 묶여있는 운명적 저주에 십자가를 끊어버리고 나를 따라오는 것이다. 그게 믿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사람들은요, 문제가 오면 뭐라 그러냐면 아이고, 제 십자가야 이지랄해요. 그게 바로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불신자하고. 불신자가 문제 오면 뭐라 그러죠? 아이고, 팔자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제 십자가지요. 뭐 결국은 뭐냐? 운명을 안 바꾼 거예요. 운명, 저주, 우상에서 해방되는 길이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을 때 신분 권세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노아 시대 모든 사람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술 먹고 마시고 타락하면서 육신적으로 네피림 혼합종교 시대가 임했었을 때 유일하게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노아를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동행했으며 그를 의인으로 인쳐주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노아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빠뜨리지 아니하고 방주를 짓는 비밀을 알려주었죠. 그래서 세계의 갑부가 됐어요. 일 퍼센트의 대열 속에 들어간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활용했느냐. 육신적인 일만 도모하다가 할 것이냐, 아니면 내게 주신 그 그리스도를 가지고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나는 활용할 것이냐, 여기에 달린 거예요. 어떤 사람은 문제가 오면 늘 쟁쟁거리기만 해요. 이십사 시간을 원망불평하고 남의 말만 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그 이십사 시간 속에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요. 그리고 방주를 지어요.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해도 거기에 몸부림을 치지 않아요. 반응을 안 보여요. 늘 고생하다가 늦게 깨달은 아브라함이 있었지요. 그때 중대한 결단을 내리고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니 하나님이 가병 삼백십팔 명을 붙여서 서른한 명의 왕을 쓸어버립니다. 보십시오. 일 퍼센트 속에 들어가는 비밀. 하나님이 쓰임받을 수 있는 비밀. 야곱 인생의 황혼길에서 큰 문제가 찾아옵니다. 자기 딸이 강간을 당해요. 이랬더니 그 아들들이 흥분한 나머지 세겜 땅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엉뚱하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할례를 받게 만들어서 그냥 할례를 준 거예요. 그냥 교회만 오게 만드는 거예요. 이래놓고 죽이는 거예요. 이때 황혼길에 젖어든 야곱이 어디로 올라가는지 아십니까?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때 요셉의 아들이 눈치를 챕니다. 아, 하나님의 집에 가서 모든 육신적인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만나니까 모든 문제가 끝나는구나. 그때 요셉이 꿈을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일성 속에 들어가니까 그 형들이 요셉을 제일 미워하는 거예요. 그때 이십사 시간을 요셉이 어떻게 지낼 것이냐, 이 답이 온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이걸 하는 거예요. 베델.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나와 함께하고 거예요. 베델. 여러분, 이삭이라는 그의 아들이 수양의 비밀을 깨닫고 내 대신 수양이 죽는구나. 여자의 후손 대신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는구나. 내 대신. 이거 발견했더니 일 년 농사하면 백 년 먹을 것을 주셨고 그에게 샘의 근원의 축복을 주셨으며 세상 열방에 빼앗겼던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경제를 그에게 붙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은밀한 곳에 숨겨놓은 모든 빗장들을 꺾어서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붙이리라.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제발 사람 이야기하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이 이야기해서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포로의 신분 속에서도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위기 앞에서 생을 걸었잖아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다니엘, 메삭, 아벳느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불 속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야. 혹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괜찮다. 생을 거는 그리스도.
정말 멋있는 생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한을 가지고 마가다락방에 올라가서 예수의 모친 마리아도 기도에 힘을 쓰니 드디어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가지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했더니 오순절날이 그들에게 임하기 시작한 거예요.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성령을 개인들에게 부어주셨더니 그들에게 즉각 새로운 운명이 바뀌어지니까 새로운 만남이 시작됐다 이 말이에요. 이게 교회예요. 운명을 여러분이 바꿔야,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이 완전 그리스도 이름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은 대표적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기념비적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언약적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진리 있는 교회를 붙이시는 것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구약에 있는 말씀이나 신약에 있는 전부 다 사건과 말씀을 전부 다 뭘로 통일시켰느냐? 그리스도로. 말씀 성취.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여러분이 붙잡고 그 속에서 기도 제목을 찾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모든 문을 여십니다. 막을 자 없습니다. 경쟁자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여러분이 승리하고 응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축복의 비밀을 빨리 누려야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리 되신 그리스도로 예배를 드릴지니라. 영적인 예배를 드리라. 바로 그리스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머리를 밟으셨다. 눈에 보이지 않는 죄의 권세를 밟으셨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일평생 종노릇하게 하는 육신적인 삶을 도말하셨다. 이거 발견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이 결론 안 내리면 아, 오늘 예배 드려주러 갈까? 이럽니다. 지가 하나님께 예배 드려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종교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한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것을 알아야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 이십사 절을 보니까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를 회복한다면 하나님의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그런데 예배를 어떻게 드리라고 말합니까? 번제와 화목제로. 그리스도라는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기념하고 기억한다면 너는 너의 자신을 부인해라. 그리하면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게 될 것이다. 화목제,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번제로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들은 나와 함께 하게 될 것이다. 하나가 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과 너와 내가. 이거부터 하는 거예요.
나를 태워서 부인할 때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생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하나님께 말을 하라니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계명으로 이제는 십 계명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끝났음을 믿고 당신의 능력이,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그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이름의 비밀을 알고. 그러면 이름의 비밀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네 개인에게 임한다면 일용할 양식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용서 못할 일이 없다. 그리고 시험 들지 않도록만 깨어있어라. 사단과 싸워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해서 내 이름을 기억하고 선포하는 곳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설교를 듣고 기도하면서 마음에 하나님의 양심이 주는 답을 빨리 찾아내세요. 여기에다 결단 내려요. 이것 붙잡고 정말 여러분이 결단 내리면 응답은 그냥 맞바로 와요. 맞바로. 그걸 갱신이라고 그러고 그걸 회개라고 그러는 거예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면 땅에 떨어지지 않겠다. 여러분이 지금 인생 앞에 펼쳐진 들풀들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신다. 진짜입니다. 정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 속에 답을 찾으세요. 자꾸 감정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말고, 감정신앙은 분쟁입니다. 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믿는 척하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 어떤 사람이 성공했고 어떤 사람이 응답을 받았는가, 이걸 여러분이 찾는다면 하나님은 지금 살아서 말씀이 운동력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상은 급증하고 교인들은 감소하며 성도들은 방황하고 교회는 답을 주지 못함으로 개인도 살리지 못하고 민족도 살리지 못하며 세계와는 꿈도 꾸지 못하는 이 시대에 정신 문제들은 급증하며 각종 마약과 중독자들의 습관은 날로 이상해지는 이때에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예배드리면서 세계복음화의 주역들로 자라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으로 내 인생의 결론을 내리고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으로 오늘 이 시간 새롭게 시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친히 개인들에게 역사하사 주의 백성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참된 하나님의 증인들로 저들의 삶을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